천구백삼십 년대 칸탄케러스 노트라는 사람이 자신의 저서를 통해 흠잡을 구석 없이 완전 무결한 순수혈통을 유지해온 스물여덟 개의 가문을 선정했습니다. 순수혈통 가문 중에서도 가문의 위세가 높고 권위 있는 가문이었던 스물여덟 개의 가문은 이후 신성한 이십팔 가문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신성한 이십팔 가문에는 드레이코 말포이의 말포이 가문, 시리우스 블랙의 블랙 가문, 네빌 롱바텀의 롱바텀 가문 등 마법사 세계에서 명문가라고 소문나 있는 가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록에는 살짝 이해하기 힘든 가문이 포함되어 있기도 하는데 바로 위즐리 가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위즐리 가문은 친머글 성향의 가문인데다가 가난하고 가문의 위세도 그렇게 높지 않아 보이는 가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완전 무결한 순수혈통 가문, 그 중에서도 가문의 위세가 높은 가문을 추린 신성한 이십팔 가문에 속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위즐리 가문이 어떻게 신성한 이십팔 가문에 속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위즐리 가문을 왜 적폐 가문이라고 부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즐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붉은 머리카락, 적발은 영어권 국가에서 부정적인 인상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비하하기 위한 용어인 진저라는 단어가 생겨나기도 했으며, 적발은 여러가지 편견을 가지고 있어서 괴롭힘 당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심지어 적발은 영혼이 없다고까지 표현하기도 하며 빨간 머리카락이 많은 아일랜드인들은 민족적인 차별을 받아오기도 했습니다. 위즐리의 어원은 족제비를 뜻하는 영단어 weasel입니다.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족제비는 불운을 가져오는 동물로 악명이 높아서 사람들이 기피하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적발과 족제비, 롤링 작가는 어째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해리포터의 주인공에게 사용한 것일까요? 작가의 공식 인터뷰에 따르면 족제비와 적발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있었지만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족제비를 굉장히 좋아했고 적발에 대한 이상한 편견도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위즐리 가문 사람들 전원이 용기와 결의, 강인하고 숭고한 마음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리핀도르 기숙사에 배치받았다는 것과
Another Weasley. I know just what to do with you. Gryffindor!
악의 대척점에서 활약한 작중 행적을 생각해보면 그녀가 주연 캐릭터에 이런 이미지를 덮어씌운 이유로 해리포터 시리즈를 통해 대중적으로 널리 퍼져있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조금이나마 해소시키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해볼 수 있습니다. 위즐리가의 집, 버로우는 영국 남서부 데번주에 있는데 데번주는 롤링이 나온 학교인 엑서터 대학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버로우는 동물들이 땅을 파고 들어가 서식하는 굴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위즐리 가문명의 어원인 족제비에서 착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버로우의 생김새는 집에 다른 집을 올려놓은 듯한 모습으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수리와 증축을 거듭해 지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일 층에는 부엌과 거실이 있으며 부엌에는 여덟 명의 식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큰 나무 테이블이 있고 플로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 벽난로가 있으며 가족들의 위치를 알려주는 몰리의 시계가 있습니다. 이 층에는 지니의 방이 있습니다. 방은 작지만 햇볕이 잘 들어와 언제나 밝았으며 창 밖에는 과수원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벽 한쪽에는 세계적인 퀴디치 팀의 사진이 붙어있어 지니의 퀴디치 관심도를 알 수 있습니다. 헤르미온느가 버로우에 머물 때는 지니와 함께 이 방을 사용했습니다. 쌍둥이 형제 프레드와 조지 그리고 삼남인 퍼시의 방은 삼 층에 있습니다. 프레드와 조지는 한 방을 같이 썼는데 이 방에는 이들이 연구했던 마법 장난감들이 지천에 널려 있으며 그래서인지 이 방에서는 자잘한 폭발 소리가 끊이질 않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같은 층을 공유하고 있는 퍼시는 끊임없이 폭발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사 층에는 장남 빌과 차남 찰리의 방이 있으며 오 층에는 아서, 몰리 부부의 방이 있고 육 층에는 론의 방이 있습니다. 해리포터가 버로우에 머물 때는 론의 방에서 지냈으며 론의 방 위에는 조그만 다락방이 있는데 다락방에는 구울이 살고 있어서 가끔씩 달그락거리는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론이 호크룩스를 찾아 떠났을 때 그 사실을 마법부에 들키지 않으려고 위즐리 가족은 다락방에 살고 있는 구울을 론으로 변신시키기도 했는데 구울 특유의 멍한 표정 때문에 위즐리 가족은 마법부 직원에게 론이 병에 걸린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위즐리 가문은 순수혈통이지만 다른 순수혈통 가문들이 머글을 배척하고 혐오한 것과는 다르게 이들은 대대로 친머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은 머글과 항상 유대감을 갖고 있다 라고 말하고 다닐 정도로 머글에 대한 거부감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즐리 가문이 순수혈통을 기준으로 만든 신성한 이십팔 가문에 선정되었을 때 위즐리 가문 사람들은 이 목록에 포함되는 것에 심한 거부감을 느꼈고 순수한 혈통이 결코 다른 사람들, 특히 머글보다 우월한 것이 절대 아니라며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그들이 항의하자 순수혈통을 옹호하는 마법사들은 위즐리 가문을 배척하기 시작했고 그들에게 피의 배신자, 동족의 배신자라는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머글을 옹호했다는 이유로 동족의 배신자라는 별명을 갖게 된 위즐리 가문은 사실 그 어떤 가문보다도 순수한 혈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서 위즐리의 아버지 셉티무스 위즐리가 순수혈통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와 결혼한 아서의 어머니 세드렐라 위즐리는 영원히 순수하게 라는 가훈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순수혈통에 미쳐있는 블랙 가문 출신입니다. 물론 세드렐라는 피의 배신자 위즐리 가문과 결혼했다는 이유만으로 블랙 가문에서 제명당하긴 했으나 그만큼 순수혈통에 목매는 블랙 가문의 사람입니다. 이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아서의 이름은 아서왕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월 육일에 태어난 아서 위즐리는 그리핀도르 기숙사에 배치받았으며 학창시절 때부터 머글에 대한 관심이 높았다고 합니다.
학창시절 아서는 그리핀도르 동기인 몰리 프레웨트와 만나기 시작합니다. 몰리 위즐리의 가문인 프레웨트 가문 역시 순수혈통 가문입니다. 프레웨트 가문도 신성한 이십팔 가문에 속해 있는데 이십팔 가문 중에서도 엘리트 반열에 올라와 있는 가문입니다. 프레웨트는 용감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그 이름답게 용감하고 강력한 마법사를 많이 배출해낸 명문 가문입니다. 특히 몰리의 오빠인 파비안과 기디언은 불사조 기사단 초창기 멤버이며 마법 실력이 너무나 뛰어나서 이들을 막기 위해 죽음을 먹는 자 다섯 명이 한꺼번에 달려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몰리와 아서는 서로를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어찌나 좋아했는지 한 번은 교칙을 어겨가면서까지 데이트를 하다가 학교 관리인에게 걸려 심한 처벌을 받았고 아서는 그때의 흉터가 지금까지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서와 몰리는 호그와트를 졸업하자마자 결혼했는데 마침 그 시기에 볼드모트가 일 차 마법사 전쟁을 일으킵니다. 전쟁 속에서 둘의 사랑이 더욱더 끈끈해졌는지 이들은 무려 일곱 명이나 되는 자식들을 낳았습니다. 장남인 빌 위즐리의 이름은 윌리엄 아서 위즐리입니다. 여기서 윌리엄은 영국의 기사이자 역사상 최고의 기사라고 평가받는 인물인 윌리엄 마셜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태어난 빌 위즐리는 큰 키에 훤칠한 미남형으로 이는 블랙 가문의 특성을 물려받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거기에 학창시절 때에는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학생 대표에 뽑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성적도 굉장히 우수한데 표준 마법사 시험에서 무려 열두 개를 패스할 정도입니다. 뛰어난 성적을 바탕으로 빌 위즐리는 호그와트를 졸업한 후 마법사 은행인 그린고트에 취직합니다. 빌은 그린고트에서 저주 해독 전문가로 근무했는데 저주 해독 전문가는 세계 각지에 있는 고대 무덤들에 새겨져 있는 저주를 해독하는 직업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영국으로 돌아온 빌은 불사조 기사단에 합류했습니다. 죽음을 먹는 자와의 전투에서 빌은 늑대인간인 펜리르 그레이백에게 물려 중상을 입었는데 소설에서는 얼굴 반쪽이 일그러진 듯한 상처를 입었다고 묘사되었으나 영화에서는 순화하여 손톱에 긁힌 듯한 자국 세 개만 표현했습니다. 펜리르가 늑대로 변한 상태가 아닌 인간 형태에서 물린 것이기 때문에 빌이 늑대인간으로 전염되진 않았으나 식성이 바뀌어서 레어 스테이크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빌은 늑대인간에 대한 자신의 경험을 담은 핸드북을 썼는데 이 책은 늑대인간을 방어하는 방법이 자세하게 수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무디의 사망 소식을 빌이 전하는 장면이 있는데 실제로 빌을 연기한 배우 도널 글리슨과 무디를 연기한 배우 브랜던 글리슨은 부자지간입니다. 그래서 무디의 사망 소식을 전할 때 빌은 실제로 아버지의 부고를 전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다고 합니다.
Mad Eye's dead.
차남인 찰리의 full name은 찰스 위즐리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에 태어난 찰리는 어렸을 때부터 애완동물을 용으로 만들고 싶어 할 정도로 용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찰리는 테이프를 이용하여 스캐버스에게 날개를 붙인 뒤 스캐버스를 따라다니면서 용의 행동 관찰 일지를 쓰곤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호그와트에 입학한 찰리는 다른 가족들과 마찬가지로 그리핀도르에 배정받았으며 그와 같은 해에 입학한 동기로는 후플푸프에 배정받은 님파도라 통스가 있습니다. 이 학년 때 찰리는 그리핀도르 퀴디치 팀의 수색꾼이 되었는데 그는 굉장히 뛰어난 수색꾼이었고 훗날 퀴디치 팀의 주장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마법사의 돌에서 그리핀도르 퀴디치 팀의 주장으로 있었던 올리버 우드는 만약 찰리가 용을 찾아 떠나지 않았으면 퀴디치 국가대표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선수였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삼 학년 신비한 동물 돌보기 수업을 듣게 된 찰리는 용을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되었고 이후 금단의 숲에 있는 생물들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동생을 위험한 곳으로 혼자 보낼 수 없었던 빌은 마지못해 찰리와 함께 금단의 숲을 탐험하기 시작했고 그 때문에 여러 번 교수들에게 혼나기도 했습니다. 호그와트를 졸업한 후 찰리는 용을 연구하기 위해 루마니아로 떠납니다. 그 시기에 찰리는 새로운 지팡이를 얻게 되었고 자신이 쓰던 지팡이는 론에게 물려줍니다. 이후 찰리는 루마니아에서 쭉 용 연구를 하며 지내다가 호그와트 전투 때 참여하여 힘을 보탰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는 다시 용 연구에 몰두했는데 찰리는 사랑 뭐 이런 것보다는 용에 더 관심이 깊었기 때문에 결혼하거나 자녀를 갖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이십이일에 태어난 위즐리가의 삼남 퍼시 위즐리의 full name은 퍼시 이그네이셔스 위즐리입니다. 여기서 퍼시는 원타의 기사 가운데 한 사람인 퍼시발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고 이그네이셔스는 몰리 위즐리 삼촌의 이름인 이그네이셔스 프레웨트에서 따온 것입니다. 퍼시는 학창시절 때부터 굉장히 우수한 모범생이었습니다. 학생 대표를 맡은 퍼시는 교칙을 누구보다 진지하게 받아들였고 성격 또한 깐깐해서 누구보다 자유분방한 쌍둥이 형제와는 사이가 안 좋기도 했습니다. 표준 마법사 시험을 열두 개나 통과했고 고난도 마법사 시험에서도 최상의 성적을 받은 퍼시는 호그와트를 졸업한 후 마법부에 취직하게 됩니다. 국제마법협력부서에 취직한 퍼시는 이후 마법부 장관인 코넬리우스 퍼지의 비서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런 파격적인 승진의 이면에는 아서 위즐리를 감시하기 위한 코넬리우스의 속내가 숨겨져 있었으나 파격적인 승진에 눈이 먼 퍼시는 맹목적으로 코넬리우스를 따르게 됩니다. 아버지인 아서는 이런 과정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에 퍼시의 승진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이 때문에 퍼시는 아서와 심하게 싸운 뒤 집을 떠납니다. 이후 퍼시는 코넬리우스의 충실한 수족이 되었고 자신의 가족과 해리를 모욕하기까지 했습니다. 볼드모트의 부활이 확실해진 후에도 퍼시는 의절 상태를 유지했고 덤블도어는 그런 퍼시를 보며 상대가 틀렸을 때보다 맞았을 때 용서해주기가 더 힘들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퍼시는 호그와트 전투가 일어날 시기쯤 가족들에게 돌아와 오해를 풀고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위즐리 가문의 분위기 메이커 쌍둥이 형제인 프레드와 조지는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일일에 태어났습니다. 프레드의 이름은 웨일스공 프레더릭에서 유래한 것이고 조지의 이름은 그의 아들인 조지 삼 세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영화에서 조지 위즐리는 스네이프의 실수로 한쪽 귀에 큰 상처를 입었는데 실제로 조지 삼 세 역시 한쪽 귀가 안 들렸다고 합니다. 조지와 프레드는 작중에서 항상 같이 행동하기 때문에 이 둘의 행적은 거의 일치합니다. 위즐리 가문의 넷째로 태어난 이들은 어릴 때부터 장난기가 두드러졌는데 특히 삼남인 퍼시를 놀리는 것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장난이 얼마나 심했는지 거의 화를 내지 않았던 아서가 크게 화를 내며 이들을 체벌한 적이 있었는데 프레드와 조지가 동생인 론에게 깨트릴 수 없는 맹세를 시켰을 때입니다. 깨트릴 수 없는 맹세는 그냥 말로만 하는 맹세가 아니라 이름 그대로 절대 깨트릴 수 없도록 마법으로 맹세를 하는 것인데 맹세를 한 당사자가 이걸 깨트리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아서가 제때 막은 덕분에 론은 이 맹세를 하지 않았지만 조금만 늦었더라도 론은 쌍둥이 형제의 장난 때문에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조지와 프레드는 이때 받은 체벌로 엉덩이가 예전 같지 않다고 장난식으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호그와트 입학 후 다른 위즐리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이들 역시 그리핀도르 기숙사에 배정받았습니다. 이 학년이 되었을 때 이들은 그리핀도르 퀴디치 팀에서 몰이꾼을 맡게 되는데 인간 블러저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연식이 오래된 구식 빗자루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도 이 정도 평가를 받을 정도의 실력이면 이들이 얼마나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프레드와 조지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공부보다는 장난감에 몰두하기 시작했고 결국 표준 마법사 시험에서 고작 세 개밖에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들의 머리가 나쁜 것은 절대 아닌데 그 이유는 프레드와 조지가 만든 장난감에 걸린 마법 수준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엄브릿지가 등장한 후 이들은 학교 생활이 자신들과 안 맞다고 생각하고는 학교를 떠납니다. 이후 이들은 해리가 지원해준 돈을 바탕으로 장난감 가게 사업을 시작했고 장난감을 만들 때 자신들이 직접 사용해보고 부작용이 없는 것을 확인한 뒤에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구매자들을 생각하는 마음 덕분인지 장난감 가게는 그야말로 대박이 났고 사업적인 면에서는 위즐리 가문 사람들 중 가장 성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성공한 뒤에도 해리의 지원을 절대 잊지 않았는데 해리에게는 평생 동안 모든 상품을 무상으로 제공해 주었습니다. 볼드모트가 부활한 후 프레드와 조지 역시 불사조 기사단에 합류했고 작전을 수행하던 중 조지가 한쪽 귀를 잃게 됩니다. 조지의 귀를 다치게 한 주문은 섹툼 셈프라로 당시 죽음을 먹는 자로 위장하고 있었던 스네이프가 발사한 것인데 사실 스네이프는 루핀을 노리려던 죽음을 먹는 자에게 주문을 발사한 것입니다.
하지만 빗자루를 타고 있던 공중전 상황이어서 주문이 빗나갔고 그 주문이 조지의 귀에 적중한 것입니다. 섹툼 셈프라가 어둠의 마법이기 때문에 조지의 귀는 일반적인 마법이나 치료약으로는 고칠 수 없어서 조지는 평생 동안 한쪽 귀에 장애를 얻게 되었습니다. 스네이프가 발명한 섹툼 셈프라의 치료 마법인 불네라 사넨투르를 사용하면 치료할 수 있었으나 스네이프가 죽음을 먹는 자로 위장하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조지를 치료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호그와트 전투에서 프레드가 목숨을 잃게 됩니다. 프레드를 잃은 조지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았고 그 이후 조지는 평생 동안 페트로누스를 소환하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페트로누스 마법이 행복한 기억을 떠올려야 쓸 수 있는 마법인데 조지의 행복한 기억 속에는 언제나 프레드와 함께였기 때문입니다. 프레드의 사망 씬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프레드가 사망 연기를 했을 때 실제로 연기를 하다가 잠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촬영이 끝난 후 잠든 프레드를 그냥 그 자리에 놓고 갔다고 합니다. 마법사 이 차 전쟁이 끝난 뒤 조지는 안젤리나와 결혼합니다. 안젤리나는 트리위저드 무도회에서 조지와 함께 춤을 춘 그리핀도르 학생입니다. 이후 이들은 일남 일녀를 두었고 조지는 프레드를 기리기 위해 아들의 이름을 프레드로 지었습니다. 해리포터의 또 다른 주인공 론 위즐리의 full name은 로날드 빌리우스 위즐리입니다. 여기서 로날드는 레지날드에서 유래한 것인데 레지날드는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를 의미하며 빌리우스는 화가 잔뜩 난이라는 뜻의 영단어 bilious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작중에서 론은 자신의 이름이 의미한 것과 동일한 행동을 하는데 해리의 둘도 없는 친구로 훌륭한 조언을 해주기도 하지만 가끔은 혼자 잔뜩 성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론이 이렇게 화난 모습을 보여주는 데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습니다. 론의 형제 남매들은 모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장남인 빌은 공부, 외모, 성격 등 모두 완벽하며 차남인 찰리는 국가대표급 퀴디치 실력을 가지고 있고 삼남인 퍼시는 최상위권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데다가 쌍둥이 형제는 장난꾸러기이긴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며 뛰어난 퀴디치 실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동생인 지니조차 퀴디치 선수를 할 정도로 뛰어난 퀴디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난 형제 남매들과 비교되다 보니 론에게도 일종의 콤플렉스가 생겼고 그 콤플렉스는 소망의 거울에서 그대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특히 사 편인 불의 잔에서 이 콤플렉스가 폭발하는데 안 그래도 마법사 세계에서 영웅 대접을 받고 있는 해리포터가 기준이 되지 않았는데도 트리위저드 선수로 발탁되자 그에게 심한 질투를 느껴 일방적인 절교 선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남의 재능을 질투하고 시기하지만 조금만 살펴보면 론의 재능 역시 마냥 평범한 것만은 아닙니다. 자신이 원하는 말을 살리면서도 승부를 이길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체스 실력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오 학년 때는 학급 반장을 맡기도 했고 표준 마법사 시험에서도 일곱 개의 과목을 좋은 성적으로 통과했습니다. 또한 위즐리 가문의 특성인지 뛰어난 퀴디치 실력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호그와트 전투 이후 론은 해리와 함께 오러로 취직합니다. 사실 오러가 되기 위해서는 시험과 훈련을 통과해야 하는데 킹슬리가 마법부 총리가 된 후에 이 둘을 특별 채용한 것입니다. 론은 오러로 이 년간 활약하다가 오러를 그만두고 조지와 함께 장난감 가게를 운영합니다. 론이 오러를 그만두자 기레기 리타 스키터는 론이 해리의 그림자로 지내다가 정신병에 걸렸을 것이다 라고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이후 론은 헤르미온느와 결혼했고 슬하에 일남일녀를 두었습니다. 위즐리가의 막내 지니 위즐리의 full name은 지네브라 몰리 위즐리입니다. 지네브라는 아서왕의 아내 이름인 귀네비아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십일일에 태어난 지니는 여러 세대 동안 위즐리 가문에서 태어난 최초의 여자아이입니다. 소설에서 묘사되는 지니는 완벽한 엄친딸입니다. 학교에서 가장 예쁜 학생이어서 남학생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었고 어머니인 몰리의 가문, 프레웨트 가문의 특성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누구보다 파괴적인 마법을 구사하기도 합니다. 거기에 신체 능력 또한 뛰어난데 특히 비행 능력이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해서 비교적 늦은 나이에 퀴디치를 시작했음에도 뛰어난 선수로 발돋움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출전 정지를 당한 해리 대신 수색군으로 출전해 팀의 우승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퀴디치 프로 선수로 데뷔해 전 세계에 명성을 날리기도 했고 해리와 결혼한 후에는 은퇴한 뒤 예언자일보 퀴디치 전문 기자로 일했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 초반부에서는 위즐리 가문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리즈가 끝나고 작가가 이후 설정을 밝히면서 위즐리 가문이 사실상 최고의 적폐 가문이 아니냐라는 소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말들이 떠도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위즐리 가문은 신성한 이십팔 가문 중 하나입니다. 물론 이 때문에 피해 배신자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긴 했으나 역사의 길이 남는 리스트에 오른 것 자체로도 훌륭한 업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위즐리 가족들의 화려한 이력을 살펴보면 먼저 아서 위즐리는 승진을 거듭하여 현재 마법부에서 국장직을 맡고 있는 고위 관료이고, 몰리 위즐리는 마법사 전쟁에서 볼드모트의 오른팔인 벨라트릭스를 직접 처치해 국가 유공자가 되었습니다. 장남인 빌 위즐리는 마법사 세계의 유일한 은행인 그링고트에서 중역을 담당하고 있는 은행원이고, 차남인 찰리 위즐리는 용 연구가로 국가적 행사인 트리위저드 행사에서 직접 관련 업무를 맡을 정도로 뛰어난 연구원입니다. 삼남인 퍼시는 마법교통부의 장관이 되었고, 넷째인 조지는 장난감 사업이 크게 번창하여 그야말로 돈을 쓸어 모은다고 합니다. 다섯째 론은 쉽게 되기 힘들다는 오러로 재직한 뒤 조지와 함께 장난감 사업을 번창시켜 함께 돈을 쓸어 담고 있고, 론의 아내인 헤르미온느는 마법부 총리, 머글 세계로 따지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막내인 지니는 퀴디치 프로 선수로 명성을 휘날렸고 지니의 남편 해리포터는 국가적 영웅으로 칭송받고 있는 데다가 오러 사무국 국장을 거쳐 마법부 집행부장이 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아서 자신은 정부의 고위 관료이고 아내는 국가유공자이며 장남은 유일한 경제기관의 간부이고 차남은 국가행사를 담당할 정도의 연구원, 그리고 삼남은 교통부 장관이며 사남과 오남은 잘나가는 기업의 대표이고 오남의 며느리는 대통령, 막내딸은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에서 유명 프로선수였고 사위는 국가적 영웅이자 국방부 장관인 것입니다.
Girls be like, I don't like my guy.
여기까지 위즐리 가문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틀린 내용이나 궁금한 점 또는 영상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쭈머였습니다.
Keep me loving you. Girls be like, what's your secret? I don't really know. I just shake my head and smile. Was it a